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앤엠 뉴스입니다. 지역 내 산업시설을 둘러보는 산업관광이 금천구에서 처음 시작됐습니다. 구로공단의 어제와 오늘을 느끼고 다양한 체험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김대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과거 구로공단이었던 서울디지털산업단지, 이곳을 아이들이 찾았습니다. 관광해설사의 안내에 따라 가장 먼저 들른 곳은 공단 창립 십 주년인 천구백칠십사 년에 세워진 수출의 여인상. 아이들은 역사적 산물 앞에서 구로공단이 가진 의미에 대해 배웁니다.
구로공단에서 일하는 여성 노동자들의 그런 노고를 그렇게 생각하는 의미로.
다음 행선지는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의 삶을 엿볼 수 있는 노동자 생활체험관. 그대로 재현된 쪽방에서 당시 쓰던 물품을 살펴보고 검정 교복도 입어봅니다.
딱 맞아요. 아, 검정고무신. 검정고무신.
옛날 구멍가게에서는 지금은 보기 힘든 상품들에 신기함을 감추지 못합니다.
이런 곳이 있는 줄 몰랐는데 이런 것도 많이 알아보고 좋은 것도 배우고 보고 그래서 좋은 시간이었고 그 설명도 잘해줘가지고.
금천구가 구로공단으로 대표되는 지역 내 산업 현장과 그와 연관된 자원들을 둘러보는 산업관광을 시작했습니다. 관광해설사가 코스별로 동행하며 설명과 교육을 해주는 방식입니다. 다양한 기업체들도 방문해 산업기술에 대한 이해와 직업체험의 기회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금천구는 이를 통해 관광특구 지정을 위한 기반을 갖추고 내 외국인 모두가 즐겨 찾는 서울의 관광 명소가 되겠다는 구상입니다.
관광 활성화 자원으로 발굴을 해서 외국인들이라든가 내국인도 더 많이 관심을 갖고.
세계적으로 키워나가고 있는 관광의 중요한 융복합 분야고요. 그리고 활용할 수 있는 자원이 많고요. 이 부분에 대한 정책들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금천구의 산업관광 프로그램은 오는 시월까지 학생들과 다문화 주민들을 대상으로 세 차례 더 진행됩니다. 씨앤앰뉴스 김대영입니다.